여러분, 갑자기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 이 유튜버에 대해 아시나요? 이 유튜버는 사만 유튜버인 장발남일거요님입니다. 이 유튜버는 어느 순간 계정이 해지되어 유튜브에서 찾아볼 수 없게 되었는데요. 이 유튜버가 어디 갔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죠. 우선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발남님의 나무위키에 들어가 보면 사건 사고 목록에 이십삼 년 유월 십일경 갑자기 유튜브 채널이 사라졌다, 영상 링크에 들어가면 계정이 해지되었다고 뜬다 라고 써있는데요. 정확히는 이십삼 년 유월 십일경이 아닌 유월 구일경에 유튜브가 해지되었습니다. 욕을 많이 해서 정지가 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있다는데 장발남님한테 물어본 결과 욕을 많이 해서 정지가 된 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도대체 왜 장발남님은 정지가 된 걸까요? 장발남님이 정지된 이유는 성행위 및 과도한 노출에 대한 정책을 위반하여 정지가 되셨습니다. 아마 한국 로블록스 유튜버 중에는 영구 정지가 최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엥? 로블록스에서 무슨 게임을 했길래 성행위로 영구 정지를 받아요? 아! 이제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발남님은 계정이 영구정지 당했지만 당황하지 않고 일단 이메일을 확인하였습니다. 성행위 및 과도한 노출로 정지를 먹었다는 메일과 항소를 할 수 있다는 메일이 왔습니다. 장발남님은 바로 항소를 했죠. 저는 성행위 및 과도한 노출을 한 적이 없으며 경고도 받아본 적 없습니다. 가령 노출을 했다 해도 한 번의 영구정지는 부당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떤 영상이 문제인지 알려주세요. 저는 절대 성행위 및 노출 영상을 올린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항소 메일을 보냈다네요. 장발남님은 당연히 정지가 풀릴 줄 알았답니다. 왜냐면 성행위 및 과도한 노출을 한 적이 없기 때문이죠. 블록인데, 로블록스인데. 그 다음날 메일이 왔습니다. 요약해드리자면 채널을 신중하게 검토한 결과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문제가 있었어요. 무슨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성행위 및 과도한 노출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씨발 네 계정을 조사버릴게요. 장발남님은 분명 무슨 영상이 문제인지와 경고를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는데 바로 영구정지를 시키는 건 부당하다고 이의제기를 하셨지만, 하지만 장발남님의 의문은 쌩 까버리고 그냥 매크로식 답변만 올 뿐이었습니다. 삼 개월에 한 번씩 항소를 할 수 있다는데 제 생각에는 다시 해도 똑같을 것 같네요. 여기서 뭘 어떻게 더 해야 될지 모르겠는 장발남님은 국내 대리인에게 메일을 보내보기로 합니다. 국내 대리인에게도 아까랑 똑같은 문장을 써서 보냈다 합니다. 정확히 이 일 뒤에 국내 대리인에게서 메일이 왔습니다. 글씨가 잘 작아서 안 보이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여기는 유튜브 지원팀이래요. 영화나 채널, 멤버십, 유튜브 구매 또는 유료 구독한 컨텐츠 및 시청 활동에 대해 지원을 하고 있다는데 정지 관련 문제는 우리도 모르니까 항소 양식만 제공해줄게, 이 말입니다. 장발남님 실시간 채팅 문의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시도해볼라 했습니다. 채널 링크를 달고 이유까지 쓰고 대기를 하였습니다. 예상 대기시간은 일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채팅 세션 만드는 중이라고만 뜨고 두 시간이 지나도 실시간 채팅 문의는 할 수 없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장발남일걸요 채널을 운영했던 장발남입니다. 이렇게 채널이 사라질 줄 몰랐네요. 전 죄가 없는데 씨발. 적어도 무슨 영상이 잘못됐는지라도 알려주면 억울하지라도 않는데 진짜 너무 억울합니다 지금. 이제 장발남일거요 라는 사람은 이제 여러분의 머릿속으로만, 이제 유튜브에는 없습니다. 이제 아예 사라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께 이제 제가 영상을 올리는 모습을 못 보여드릴 것 같네요. 유튜브한테는 안 미안해요 이 씨. 내가 뭘 잘못했는데 개새. 그냥 제가 안 입고 와서 지운 것 같아요 저는. 제 생각에는. 네, 여러분들 덕분에 이런 경험 저런 경험 많이 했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진짜 잃어보니까 알더라고요. 내가 유튜브를 되게 소중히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독자 여러분, 어디선가 또 만나죠. 어디선가 또 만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럼 진짜 안녕!
Here we go, off the rails. Don't you know it's time to raise our sails? It's freedom like you never knew. Don't need bags or a pass. Say the word, I'll be there in a flash. You could say my hat is off to you. Oh, we can zoom all the way to the moon from this great wide wacky world. Jump with me, grab coins with me, oh yeah. It's time to jump up in the air. Jump up, don't be scared. Jump up and your cares will soar away. And if the dark clouds start to swirl, don't fear, don't shed a tear, 'cause I'll be your one-up girl. So let's all jump up super high, high up in the sky. There's no power up like dancing. You know that you're my superstar. No one else can take me this far. I'm flipping the switch. Get ready for this song. Let's do the Odyssey.